Long, long ago, say an hour or so, I recall that I saw you smile.
안녕하세요, 루치나예요. 오늘은 이니스프리와 함께 쿨내 뿜뿜한 쿨톤 메이크업 영상을 준비했어요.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죠? 날씨가 더워지면 베이스가 쉽게 무너질 수 있는데 오늘 메이크업은 지속력 있는 탄탄한 베이스와 함께 전체적으로 쿨톤 느낌 가득한 색조를 이용할 예정이에요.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기초 스킨케어부터 시작해볼게요. 뜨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메이크업을 위해서는 탄탄한 스킨케어가 필수겠죠? 먼저 요 청보리 필링 토너를 솜수건에 묻혀 피부결을 정돈하고 각질을 제거해줄게요. 보통 필링 제품은 클렌징 후 나이트 케어 해주는데 청보리 필링 토너는 아침에도 부담없이 사용 가능한 저자극 토너입니다. 같이 사용해준 요 솜수건은 증정 이벤트로 받았는데 도톰하고 넓은 면적에 사용하기 좋아서 계속 판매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피부결을 잘 정돈시켜 주었으니 이제 수분감을 조금 더 부여해줄게요. 피부에 누적된 각질을 케어하고 수분을 공급하여 피부 장벽을 케어해주는 수분 앰플이에요. 끈적임 없는 watery 텍스처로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하고 유수분 밸런스를 맞추는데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피부과 테스트 완료로 트러블성 피부는 물론 모든 피부 타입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앰플이에요. 토너, 앰플, 로션, 크림, 선크림까지 모두 바르면 유수분이 충분히 공급되지만 피부에 완전히 흡수시켜주지 않으면 자칫 베이스가 밀릴 수 있겠죠? 그래서 로션은 스킵하고 바로 크림을 사용할게요. 피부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슈퍼푸드 블루베리 리밸런싱 크림을 얼굴 전체에 골고루 발라줍니다.
요즘 제가 daily로 애용 중인 트루케어 무기자차 선크림을 사용해줄게요. 약간의 백탁 기능이 있는 제품이라서 토너크림 바른 효과가 있어요. 소량만 사용해서 얼굴 전체에 펴발라줄게요. 건강하게 반짝이는 피부를 연출하기 위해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기 전 메이크업 베이스로 마이드롭 삼 호 볼륨 광채를 발라줄게요. 이마, 코, 광대인 T존과 C존같이 반짝임이 표현되면 좋을 부위에 얇게 도포해줍니다. 얼굴에 예쁜 광이 돌죠? 이니스프리 마이 파운데이션은 여러가지 텍스처, 수분감, 컬러를 갖고 있죠? 다양한 마이 파운데이션 중 여름 파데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일 점 오와 이 점 사 에이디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일 점 오는 matte한 텍스처로 지성 피부에, 이 점 사 에이디는 semi-matte 텍스처로 건성 피부에 추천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저는 마이 파운데이션 일 점 오를 사용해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사용해서 얼굴 전체에 펴발라준 뒤 스펀지로 한 번 더 밀착시켜줍니다. 그리고 노세범 미네랄 파우더를 사용해서 메이크업이 쉽게 무너지는 부분에만 펴발라줄게요. 요 노세범 파우더는 너무 귀여운 토끼 베니 에디션 패키지로 출시된 제품이에요. 저는 특히 눈가, 코, 입 주변, 이마에 꼼꼼하게 파우더 처리해줬습니다. 이제 아이 메이크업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 shimmer한 예쁜 살구핑크 컬러의 마이아이섀도우쉬머 삼 호 벚꽃 나빌레라를 눈두덩이 전체에 번지듯이 깔아줄게요. under에도 컬러가 잘 보이도록 넓게 발색해줍니다.
그리고 마이아이섀도우매트 이십구 호 아기 진달래를 방금 발라준 부위보다 좁은 영역에 발색해줄게요. 아주 살짝 톤 다운된 진달래 핑크 컬러라 음영주기 좋은 색상이에요. 다음으로 마이아이섀도우쉬머 십구 호 단아한 동백송이 컬러를 포인트 컬러로 사용해줄게요. 저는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소량 얇게 발라 은은한 음영감을 주었습니다. 연보라빛 펄감이 너무 예쁜 마이아이섀도우글리터 십칠 호 일렁이는 꽃보라를 눈 중앙에 발라 쿨한 펄감을 더해줄게요. 저는 글리터 브러쉬를 이용해서 조금 더 펄감을 얹어줬어요. 그리고 뷰러를 사용해서 속눈썹 위아래를 꼼꼼하게 컬링시켜줍니다. 블랙 컬러의 스키니 꼼꼼 라이너를 사용해서 눈 점막 부위를 꼼꼼하게 채워줄게요. 아이라인과 눈꼬리는 깔끔하게 그릴 수 있도록 파워프루프 브러쉬 라이너를 사용해줄게요. 역시 블랙 컬러를 사용해서 눈매를 따라 얇게 그려주고 눈꼬리도 살짝 빼줍니다.
다음으로 스키니 꼼꼼카라 제로 블랙 컬러를 사용해서 눈 아래 속눈썹에 섬세하게 사용해줄게요. 어플리케이터가 얇아서 사용하기도 쉽고 위아래 컬링 효과가 아주 짱짱한 제품입니다. 우리 brow 아직 안 그려줬죠? brow는 납작 eyebrow pencil 삼 호 꿈꾸는 새벽녘 그레이를 사용해서 눈썹 빈 부분을 자연스럽게 채워 그려줄게요. 반대편에 달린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앞머리도 자연스럽게 블렌딩해줍니다. 쿨한 보랏빛 핑크 컬러의 마이 블러셔 십사 호 포근한 라일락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저는 앞볼을 중심으로 옆광대까지 퍼지듯이 발라주었습니다. 브러쉬를 둥글리면서 블렌딩해줄게요. 훨씬 쿨한 느낌이 들죠? 페이스 디자이닝 듀오를 사용해서 얼굴에 조금 더 입체감을 살려줄게요. 로지 핑크빛의 하이라이터로 눈 앞머리 부분과 블러셔 위, 콧대 부분에 살짝 더 펄감을 줍니다. 그리고 shading 컬러를 contouring 브러쉬에 묻혀 얼굴 외곽 부위에 그림자 효과를 주고 콧대에도 브러쉬를 세워서 살짝 터치해줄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lip 메이크업 해줄게요. 색감만으로도 cool tone 느낌 뿜뿜한 리얼핏 매트 립스틱 팔 호 오키드 핑크를 발라줄 거예요. 먼저 입술 전체에 발색이 약하게 톡톡 얹어준 후 입술 중앙에만 한 번 더 덧발라서 부담스럽지 않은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lip을 연출해줄게요.
그럼 오늘의 쿨내 뿜뿜 쿨톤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Long, long ago, say an hour or so, I recall that I saw you
저 굉장히 오랜만에 푸시아빛 핑크립 메이크업을 해준 것 같아요. 오늘 사용해준 제품 다 이니스프리에서 유명한 대표적인 쿨톤템들이죠. 쿨톤 분들께 유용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길 바라면서 저는 곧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